모두 안녕! 오늘도 장애 알려주러 온 나는 신홍윤이야. 여러분, 그동안 우리 TOP3 보면서 어떤 주제 보고 싶었어? 내가 주변에서 많이 받은 의견은 영화였어, 영화. 장애를 소재로 했던 좋은 영화 뭐 있냐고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 난 내가 장애인이기도 하고 또 영화 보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해서 장애가 소재로 쓰였다 하는 영화들은 정말 뭐 다 찾아봤던 것 같아. 그렇게 꽤 많이 본 편이라 너무 많이 봐서 오히려 추천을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장애인 멜로 영화 TOP3야. 영화가 너무 많아서 장르별로 나눠서 소개를 해보고 싶어. 그렇다면 첫 순서는 역시 멜로 아니겠어? 영화 속에선 장애인의 사랑을 어떻게 다뤘는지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보자. 3위는 뷰티 인사이드야. 장애를 소재로 한 영화에선 장애가 직접적으로 묘사되기도 하지만 판타지 같은 은유로 장애를 설명하는 영화도 있어. 바로 오늘의 3위 뷰티 인사이드가 그런 영화야. 뷰티 인사이드의 주인공 우진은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달라지는 사람이야. 성별, 연령, 인종, 나이, 장애 다 상관없이 자고 일어나면 사람의 영혼은 그대로인데 몸이 계속 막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 영화에는 우진이 한 명을 배우 100명이 넘게 연기를 해. 그런 우진이 한효주님이 연기한 햇살 같은 이수를 우연히 만나면서 사랑에 빠지게 되거든. 이수와 접점을 만들고 싶던 우진은 잘생긴 얼굴이 나올 때까지 연신 잠을 자. 계속 잠자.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바뀌니까. 그렇게 해서 자고 깨서 얼굴이 박서준이 돼서 그때서야 드디어 이수를 찾아가서 데이트 신청을 하고 데이트를 하게 돼. 이틀을 안 자고 버티던 박서준 우진은 결국 자기도 모르게 너무 피곤해서 잠에 들어버리고 김상호 배우 얼굴이 되면서 이수 곁을 스스로 도망가 버려. 이 영화는 그렇게 도망가고 다시 쫓아가며 겪는 사랑 이야기야. 중간에 우진이 잠깐 청각장애인이 되기도 하지만 이 영화는 직접적으로 장애를 묘사하는 영화는 아니야. 하지만 남들과 몸이 다른 사람과 연애할 때 갖게 되는 혼란이 이 영화에서 정말 잘 묘사되어 있고, 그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연애할 때 겪는 혼란과 너무나 비슷하게 그려져. 또 사랑의 아름다움이 겉이 아닌 내면에 있다는 게 이 영화의 핵심 주제인데, 그 마음이 장애인의 사랑과 굉장히 결이 닿아 있다고 나는 생각했어. 내가 살면서 가장 많이 다시 보기 했던 영화 뷰티 인사이드를 모두에게 추천할게. 특히 장애인과의 연애를 고민 중인 사람에겐 더더욱 특별한 영화가 될 거라고 난 생각해. 장애와 멜로, 오늘의 3위 뷰티 인사이드였어.
2위는 미 비포 유야. 중증장애인이 된 주인공 윌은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사는 남자였어. 잘 나가던 인생이 갑자기 중증장애인이 되어버려서 그는 삶의 의미를 완전히 잃어버려. 목 아래로 아무것도 쓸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리거든. 그런 그 앞에 너무나 상큼하고 발랄한 백수 루이자가 나타나. 매사 틱틱거리던 윌의 마음을 햇살 같은 루이자가 녹여줘. 그렇게 두 사람은 사랑에 빠지게 되거든. 루이자 덕분에 윌도 드디어 행복을 다시 찾게 되는 것 같은 영화의 절정에 윌은 안락사를 선택하게 돼. 큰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자신의 변한 몸을 본인이 결국 받아들이지 못한 거야. 루이자는 허망하게 그가 남겨준 유산만 받게 돼. 그와 동시에 영화도 상큼 발랄한 로맨틱 코미디였다가 갑자기 눈물 나는 드라마로 바뀌어버려. 이 결말을 가지고 장애인 친구들끼리 토론을 많이 나눠봤거든? 장애 적응 못하면 죽어야 되냐, 뭐 장애가 짐이냐, 이런 의견이 있는 한편 윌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이다. 그의 선택이 존중받아야 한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었어. 그런 토론이 가능하다는 거, 생각할 거리를 던져준다는 것도 이 영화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아무튼 이 영화는 멜로라는 거야. 내가 꼽은 이 영화의 최고 명장면은 윌의 전동휠체어에 루이자가 올라타서 둘이 질주를 하던 씬이야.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해줄 수 있는 일을 해내는 노력이 예뻐 보인 장면이야. 아, 근데 현실에선 이게 너무 위험한 거 알지? 휠체어 동승은 조금 조심 부탁할게. 오늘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 많은 장애 청년들이 최고의 멜로 영화로 선택한 일본 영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야. 이 영화는 비장애인 대학생 츠네오가 거동을 못하는 조제를 우연히 만나 가까워지고 사랑을 하게 되는 얘기야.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장애인 영화는 역설적으로 장애가 지워지는 작품이야. 이 영화의 주인공 조제가 진짜 그런 캐릭터거든? 조제는 걷지 못하는데 휠체어가 아니라 유럽식 유모차를 타고 다녀. 요리를 잘하고 자신만의 방식대로 가능한 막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야. 조제 캐릭터를 잘 설명해주는 행동이 조제가 의자에서 쿵 떨어져 내릴 때야. 남한테 부축받아서 조심스럽게 의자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의자에서 몸을 던져버려. 도움 필요 없다 이거야. 사람들은 안전한 화초처럼 살아가는 게 좋겠다고 우리 장애인들을 바라보지만 그런 걱정이 때론 우리를 구속하기도 하잖아. 누군가의 부축으로 의자에서 내려오는 게 방법이듯이 나의 의지로 나의 선택으로 그냥 쿵 떨어져 버리는 것도 삶의 방식이 될 수 있음을 조제가 너무나 잘 보여줘. 조제는 내가 본 다른 어떤 캐릭터보다도 아주 장애 감수성 어린 인물이야. 사실 조제보다도 카나의 캐릭터를 나는 더 좋아하거든. 남자 주인공인 츠네오의 애인인데 조제 때문에 환승 이별당하는 캐릭터야. 아주 착하고 예쁘고 키도 큰 예비 사회복지사인데 장애인에게 애인을 뺏기고 크게 현타를 맞아버려. 심지어 카나에를 연기한 배우는 일본 최고의 인기 배우 우에노 주리야. 카나에가 울분에 차서 조제를 찾아가는 장면이 진짜 압권인데, 세상 부러울 게 없을 능력자 카나에가 울먹거리면서 조제에게 나는 장애라는 네 무기가 부러워 이렇게 말해버려. 그 말에 조롱하듯이 조제가 카나에한테 째려보면서 그럼 너도 다리 잘라 라고 말하거든? 그 뒤에 세상에서 진짜 가장 배리어 프리한 뺨 때리기 씬이 나타나. 카나에가 먼저 조제에게 다가가서 뺨을 때려. 근데 조제가 그걸 맞고 노려보면서 때릴 준비를 하니까 카나에가 <laughs> 자기 몸을 낮춰서 조제한테 눈을 맞춰줘. 뺨 때리라고. 정말 착한 캐릭터고 사회복지를 제대로 공부한 캐릭터인 게 맞는 게 배리어 프리가 물씬 느껴지는 장면인 거야. 그래서 그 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아주 황당하고 또 반가운 장면이었어. 장애가 한 사람의 소중한 삶의 방식이 될 수 있음을 영화 곳곳에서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그런 이들이 겪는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아픈지 절절하게 또 보여줘. 장애인의 사랑을 담담하게 현실적으로 묘사해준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을 많은 사람들이 꼭꼭 봐주면 좋겠어. 자, 오늘 top3는 여기까지야. 와우! 줄거리 소개하랴, 왜 좋은지 소개하랴, 오늘도 말이 진짜 길었지? 이 세 작품은 나도 정말 많이 본 영화거든? 각자의 인생 멜로 영화는 뭐였는지 궁금하기도 해. 댓글도 부탁할게. 난 사실 우리 장애인들이 이미 모두 영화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 모두들 영화 같은 사랑 이어가길 응원할게. 고마워. 안녕.